안녕하세요, 아이스입니다. 제가 다시 해외여행을 가기 전까지는 영상을 올리지 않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생각보다 하늘문이 일찍 열려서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필리핀 그리고 세부의 상황은 어떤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저와 함께 여행 사업을 하고 있는 필리핀 현지 파트너들과 현지 세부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Uh, it destroyed most of the south part of Cebu. Uh, Kawasan Falls was destroyed. The, the, the Kawasan Falls now is not the same Kawasan Falls as before.
그리고 그 이후에도 몇 가지 정보들을 파악을 해 보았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제가 파악한 필리핀 세부 현지 상황에 대해서 요약 정리해서 영상을 만들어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양이 되게 많아서 정리된 모니터를 보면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시즌 삼은 제가 해외여행을 시작하면서 다시 시작할 예정이고요. 그 전까지는 오늘처럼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이 있을 때마다 영상을 만들어서 유용한 정보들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이 점 오 버전? 싱글 앨범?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다들 알고 계시는 것처럼 사월 일일부터 한국 그리고 필리핀 간 무격리 여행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격리 여행이라는 것은 다들 아시겠지만 필리핀 세부에 도착하거나 다시 국내로 귀국했을 때 일정 기간의 격리 없이 바로 일상생활 또는 여행이 가능한 것을 의미합니다. 국내에서 세부로 출국을 할 경우에는 기존과는 다르게 몇 가지 준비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요. 잠시 설명을 드려보자면 먼저 이십사 시간 이내 신속 항원 검사, 음성 확인서, 그리고 백신 접종 완료, 영문 증명서, 그리고 삼만 오천 달러 이상의 해외 여행자 보험, 출국일 삼 일 이내 등록 가능한 원 헬스 패스 및 큐알코드 생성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부에서 한국에 돌아갈 때에도 출국 이십사 시간 이내에 신속 항원 검사, 음성 확인서가 필요합니다. 현재 필리핀 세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태풍의 여파로 인해서 남부 쪽이 피해를 굉장히 많이 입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부 쪽보다는 북부 쪽으로 여행을 조금 더 많이 가는 추세라고 합니다. 북쪽의 주요 투어 스팟들은 제가 일전에 정리해놓은 영상이 있는데요. 주요 투어 스팟을 한번 살펴보면 판타스틱 아일랜드, 반타얀 아일랜드, 말라파스코 아일랜드, 깔랑가만 아일랜드, 카르나자 아일랜드, 대부분 세부 북쪽에 있는 섬들이 주요 스팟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특히 일전에 소개해드렸던 단 반타얀에 위치해 있는 칸다야 리조트는 정말 너무 아름다운 곳이니까요. 기회가 되신다면 꼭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남쪽의 경우에는 가와산 canyoning, 오슬롭 고래상어 투어, 수말록 폭포, 다옥 폭포, 모알볼 호핑 등 다양한 투어 스팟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특히 과거 아름다움을 자랑했던 가와산 폭포는 지난 태풍 피해를 입어 전과 같은 아름다움을 느끼기 어렵다고 합니다. 가와산 폭포를 일반적으로 체험하는 방법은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가와산 상류에서 하류로 트레킹을 하면서 어, 투어를 즐기는 canyoning 투어라는 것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하류에서 상류로 이동하면서 일반적으로 가와산 폭포를 즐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가와산은 총 세 개의 폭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하류에서 상류로 이동하면서 뭐 레벨 일, 이, 삼 이렇게 폭포들을 첫 번째 폭포, 두 번째 폭포, 세 번째 폭포, 네, 이렇게 감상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첫 번째 폭포는 입장을 할 수가 없고요. 두 번째, 세 번째 폭포를 즐길 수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반대로 canyoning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canyoning을 즐기고 세 번째 폭포에서 다이빙하고, 그리고 두 번째 폭포에서 가장 높은 십일 미터 다이빙을 하고, 그리고 첫 번째 폭포에 와서 뭐 레스토랑에서 간단하게 식사를 한다던가 그 폭포에서 좀 더 즐기던가 하고 내려왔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폭포에서 바로 이제 출입구까지 이동하는 방식으로 투어를 종료한다고 합니다. 다행히도 이 두 번째 폭포는 canyoning에서 가장 높은 점프 스팟이어서 첫 번째 폭포의 진입 금지가 실제로 canyoning 투어에 미치는 영향은 미비합니다. 태풍으로 인해 지형들이 조금 변형이 있어서 과거보다 조금 더 많은 점프 스팟이 있어서 오히려 더 다이나믹해졌다고 하네요. 지금과 같은 시기에 필리핀을 방문할 경우에 여행자분들이 뭘 궁금해할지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몇 가지 부분을 파악을 해봤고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가장 먼저 과거와 바뀐 게 이제 귀국을 할 때 피씨알 테스트 또는 신속 항원 검사를 해야 하는데 이거를 어디서 받을 수 있는가라는 이제 궁금증이 생기게 됩니다. 마닐라 같은 경우에 초기에 많은 유튜버 분들이 그리고 블로거 분들이 어디서 받을 수 있다라는 내용들을 포스팅을 해놓으시고 공유를 해주셔서 되게 정보가 많은데, 상대적으로 필리핀 세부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요. 먼저 이제 필리핀에서 신속항원 검사는 영어로 네, Rapid Antigen라는 예, 말을 쓰는데, 필리핀에서는 swab testing이라고 더 많이 이야기하고요. 대부분의 개인 병원에서 swab testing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구글 지도에 Hospital in Cebu라고 검색을 할 경우에 굉장히 많은 병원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병원마다 다른 가격으로 테스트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병원마다 이 가격 편차가 좀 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여행을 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다른 병원들 가격들을 조금 확인을 해본 다음에 가격들이 업데이트가 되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귀국 전에 swab testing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왕이면 숙소 옆 병원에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테스트가 가능한 병원 근처의 호텔 중 내부 퀄리티와 주변 상권이 괜찮은 숙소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어, 세부의 대부분의 병원들은 오래전에 설립된 곳들이 많아서 신시가지보다는 구시가지에 위치해 있어 그 주변에 있는 상권이 그리 좋지 않습니다. 그 중에서 마요 메디컬 센터 바로 옆에 있는 마요 호텔, 그리고 유씨 메디컬 센터 옆에 있는 바이 호텔이 개인적으로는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 보았는데요. 특히 마요 호텔과 바이 호텔은 어, 마탄섬, 세부섬 중간에 위치해 있어서요. 막탄 호핑을 하거나 아니면 세부 쪽 투어를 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의 호텔 위치에 있으면 아무래도 조금 더 지리적으로 편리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바이 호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세부로 출장을 갈 때 가장 많이 머무는 숙소이기도 해요. 십만 원대 가격 대비 객실 컨디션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주변에 파크몰도 있어서 상권이 그렇게 나쁘지도 않습니다. 특히 바이 호텔은 세부시티의 야경 명소인 트와일라잇 바를 무료 입장할 수 있습니다. 다만 바이 호텔은 수영장은 빛이 잘 들지 않는 구조로 되어 있어 생각보다 추우니 이 부분은 고려하셔서 바이 호텔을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여행자들이 궁금해할 부분을 생각해 봤는데요. 아무래도 우리나라처럼 음식점 등의 시설을 이용할 경우에 인원 제한이 있을까? 그리고 시간의 제약이 있을까? 하는 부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현재 필리핀 세부는 코로나 이전의 일상과 거의 동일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아셔야 할 것은 필리핀 세부의 레스토랑, 한국과 다르게 굉장히 일찍 문을 닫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구글에서 미리 시간을 확인하시고 방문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항상 말씀드렸지만 오후 열 시가 넘어갈 경우에는 어, 자정까지 오픈하는 식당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잘 확인을 하시는 게 좋고, 저는 그 이후에 만약에 뭐 술을 마신다거나 식사를 하실 계획이라면 아이티파크를 방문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마사지나 클럽 같은 시설들도 모두 기존처럼 운영을 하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그 외에 대부분의 시설들을 다 이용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한인들이 운영하는 식당 그리고 마사지 샵의 경우에는 아직 오픈을 하지 않았으니까요. 이 부분을 참고하셔서 여행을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세부와 막탄 이 두 섬 간에는 두 개의 다리로 이동이 가능한데요. 두 섬을 이동하는 교통량이 매우 많아서 과거에도 많은 교통체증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현재 세 번째 다리가 건설 중에 있고요. 세부 막탄 간 이동 시 조금 덜한 교통체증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코로나가 발생하기 전 십구 년 하반기에 만다우에에 오픈한 워터월드 또한 현재 오픈한 상태입니다. 이 워터월드는 세부에서 가장 최근에 건축한 워터파크니까요. 워터파크를 방문할 계획이 있으시다면 한 번쯤 워터월드를 방문해보는 걸 고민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과거 막탄 공항에 도착 시 공항 부스에서 바로 유심을 구입할 수 있었는데요. 현재도 공항 내 글로브와 그리고 스마트 유심 부스가 운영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쉽게 공항에 도착하시면 유심을 구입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유심을 구입할 경우에 한국 업무 전화를 받을 수 없다는 이유로 말톡 유심 등을 한국에서 구입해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이폰 유저라면 이심이라는 것을 구입을 해서 한 디바이스에서 두 개의 멀티 번호 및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으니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심에 대한 설명은 제가 운영하는 세부 여행 카페에 자세히 작성을 해 놓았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당 정보는 더보기란에 따로 언급을 해 놓겠습니다. 코로나 관련 증빙 자료들 외에 과거 상황과 동일하니 세부 여행을 준비하기 위해 제가 만들어 놓았던 영상을 참고하시면 아마 여행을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은 제가 필리핀에 거주하면서 좋아했고, 그리고 거의 이 사업을 시작한 게 이천십육 년이니까 거의 이십 년까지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십, 이십은 빼고 한 사 년 동안 제가 고객분들에게 추천을 하면서 굉장히 피드백이 좋았던 레스토랑들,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굉장히 주관적인 레스토랑들을 좀 정리를 해서 필리핀 맛집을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어, 드린 정보가 어, 여러분들이 여행을 준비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어, 영상이었으면 좋겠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거나 확인하고 싶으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 제가 현지 저희 파트너들을 활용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